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애월읍 유수암리입니다. 애월읍 유수암리이고, 애월읍 유수암리는 뭐 도민뿐만 아니라 외지인분들이 상당히 이제 인기가 많은 곳 중에 한 곳입니다. 또 많이 또 거주들 하시고, 뭐 카페, 그다음에 전원생활, 다방면으로 이제 많이 어, 계시는 곳 중에 한 곳이 애월읍 유수암리입니다. 뭐 제주공항까지도 차량으로 뭐 한 삼십 분 이내고요. 뭐 평화로까지도 차량으로 한 십오, 십 분 이내. 그리고 그 여기 이제 에, 학구형 있는 분, 장전초등학교까지도 어, 차량으로 한 오 분여 정도 걸리고요. 여기는 이제 음, 농어촌 민박으로 운영하시는 곳입니다. 어, 성수기, 비수기 나눠가지고 비수기 때는 일일 한 오십오만 원 정도 받으시고요. 성수기 때는 칠십오에서 팔십. 에, 그리고 집이 상당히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어, 애초에는 이제 이 저기는 주인분이 이제 거주 목적으로 지으셨는데, 아, 육지에 <laughs> 있다 보니까 이걸 이제, 어, 농어촌 민박 이걸 운영하게 됐습니다. 에, 제주의 아름다운 주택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제 풍경공인중개사 전속 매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는 이제 계속 손님들이, 어, 계시기 때문에 보실 경우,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어, 잠깐 짬을 내 가지고 비어있는 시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주차는 한 두 대 정도, 두 대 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보여드릴, 예, 주택을 보여드리기 전에, 예, 주변 환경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은 이렇게 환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예쁘게 과지도 모자람도 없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대지 면적은 사백삼 평방미터, 백이십이 평 정도 되겠죠. 그리고 건물은, 음, 백육십구 점 육팔, 오십일 평 정도 됩니다. 오십일 평 정도 되고, 철근, 물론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구일, 작년에 지어진 것입니다. 작년. 이렇게 보시면 위에, 위에는 이렇게 정원, 예쁜 정원이 있고, 이렇게 이제 저 앞에는 이제 감나무도 돼 있고요. 이렇게 날 좀 화산, 날 햇빛 지는 날은 저렇게 이제 펴가지고 좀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아니면 바베큐 파-, 파티, 여기 이제 불멍 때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자, 또 앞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야자수 나무, 큰 야자수 나무가 예쁘게 자리 잡고 있고, 그 이제 옆쪽으로 보시면 이 주택은 이제 제주 돌담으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옆에는 이렇게 바비큐 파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어, 비 오는 날도 위에 보시면 비 안 맞게끔 다 이제 준비를 해 놓으셔 가지고 예쁘게 바비큐 파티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택으로 한번 가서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가기 전에 오늘의 주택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 어, 보실 주택입니다. 오늘 보실 주택. 예, 오늘의 이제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 오늘 보실 주택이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주택 옆으로도 이렇게 이제 예쁜 공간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 가지고 제주, 그래서 아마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 봅니다. 이렇게 옆 공간을 제가 보여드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에까지 이렇게 공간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엘피지, 물론 엘피지 사용하고요. 뒤에 또 나무 하나가 어, 예쁘게 있어 가지고 집에 정취를 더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 문은 이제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보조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가지고 예쁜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제 좌측에는 이렇게 이제 신발 수납장, 신발 수납장이 있고요. 이제 정면에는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정면에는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네, 주방입니다. 맛있는 요리를 할 수, 하는 주방. 어, 여기 옵션 모두 포함이라는 사실, 어, 잊지 마시고요. 어, 좌측에는 이제 보조 주방과 안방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과 안방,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고, 그리고 좌측에 우측, 아, 참 우측이죠. 우측에는 이제 거실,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풀 욕조가 또 예쁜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이제 방이 하나, 화장실이 둘, 거실, 주방, 보조 주방, 풀 욕조, 야외 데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야외 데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그 옆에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여기도 이제 예쁘게 정돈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좌측으로 먼저 한번 가서 보시면, 어, 여기가 이제 일 층 방입니다. 일 층, 일 층 방. 예, 이제 각 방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돼 있습니다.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다 돼 있고, 이게 일 층 방입니다. 일 층 방. 어, 붙박이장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앞에 이제 보시면 이게 이제 일 층 방입니다. 일 층 방. 어, 그 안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이건 스타일런가 좀 옷 이제 뭐 할 수 있는, 어, 이것도 이제 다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옆, 안쪽으로는 이제 창고가 하나 있는데, 그건 이제 다른 비품들이 있어 가지고 저기 막아 놓고요. 앞에 간단하게 이제 세면대, 네, 세면대 일 층 방 안방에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이제 욕조입니다. 일 층 화장실, 일 층 화장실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현재 일 층의 모습입니다. 일 층, 일 층, 일 층 안방에 있는 샤워 시설도 예쁘게 대리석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보시면 나무로 마감을 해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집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이제 일 층, 지금 일 층 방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그 옆쪽으로 가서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아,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대리석으로 마감한 예쁜 고급 주방입니다. 인덕션이니 뭐 가스 오븐이니 풀로 다 갖춰져 있습니다. 냉장고까지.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세탁기하고 보조 주방이라고 하죠. 보조 주방. 보조 주방. 밖으로도 나갈 수 있게끔 보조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되어 있고, 예, 지금도 여기 이제 주방도 보시면 아주 정갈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정갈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주거, 주거용으로도 좋고, 아니면 뭐 농어촌 민박 같은 거 활용하실 분들은 괜찮습니다. 농어촌 민박 활용하실 분들은 괜찮고, 그리고 자 이제 보시면 이제 이게 거실입니다. 거실. 이 거실을 보시면 층고 보이시나요? 어, 층고를 상당히 높게 해가지고 아주 개방감 있게 고급스럽게 화이트 톤으로 꾸며 놓으셨습니다. 답답함이 전혀 안 느껴지고요. 양쪽으로 창문을 해가지고 어, 시원하게끔 해놨습니다. 여기도 자재들이 고급스럽게 다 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이제 일 층 거실입니다. 거실. 거실. 그러니까 커튼을 제치면 이렇게 이제 밖의 모습이 이렇게 싹 보이게끔 하고, 오늘은 이제 날씨가 조금 흐린데요.
그죠? 지금 이제 거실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 저 위에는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이 조금 이따 제가 가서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일 층 거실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일 층 거실, 큰, 큼직한 거실을 소개시켜 드리고, 자, 그 옆쪽으로는 보시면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 어, 앞에 세면대도 있고, 안에 분리해 가지고, 어, 샤워하고, 어, 샤워 따로 할 수 있는, 아, 그, 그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보시면, 에, 나와서 이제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옆쪽으로 보시면 아까 이제 여기 야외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 우측에 보시면, 에, 야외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나갈 수도 있고, 그 옆쪽에는 보면 이게 풀 욕조가 이렇게 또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풀 욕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풀 욕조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피곤한 몸 이렇게 씻기도 좋고요. 잠깐 쉬기도 좋고, 그래서 이제 가격대가 상당히 위에 보시면 이렇게 또 이렇게 선풍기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모형도 해 놓으셨고요. 아, 작동은 다 되는 겁니다. 작동은 다 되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제가 지금 일 층, 일 층의 이제 거실 모습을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리고요. 지금 보여주는 곳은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 보시면 이제 각 방마다 다 에어컨이 되어 있고, 거실에도 이렇게 보시면 위에 어, 여기도 이제 두 개를 해놨습니다. 에어컨을 두 개를 설치해 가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인데, 이 계단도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어, 해가지고, 어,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기분 좋고, 아니, 주거용으로도 여기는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 주거용으로도 아주 손색이 없고, 계단 또한 이렇게 넓게 넓게 이제 안정감 있게 해 놓으셔가지고, 어, 큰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 층에는 보시면 이제 방 하나, 화장실, 풀욕조, 데크가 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층에 올랐는데 이제 좌측, 좌측 공간하고 이제 우측 이렇게 보시면 우측 있는데, 일단 이제 이 층에서 한번 밑에 거실의 모습을 한번 보고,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층고가 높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층, 이 층 거실 왔는데, 자, 뭐 우측 먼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보면 여기는 전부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아주 집을 예쁘게 구성해 놨습니다.
이 층 보시면 이제 우측에는 이렇게 방이 트윈으로 침대 해가지고 방이 하나 있습니다. 트윈 침대 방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보면 밖으로 이제 데크, 밖에 데크 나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지금 보여주는 곳은 이 층입니다. 이 층. 그러니까 주거용으로 쓰셔도 아주 손색 없을 곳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주는 곳은 이 층입니다. 이 층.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 층 방 바로 앞입니다. 이게 이제 다도실. 이렇게 이제 다도실이 이렇게 또 이제 꾸며져 있습니다. 방으로 물론 사용하셔도 되고요. 밑에 보시면 밑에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 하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어 꾸며져 있고요. 예, 지금 현재 제가 다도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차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친구분들과 얘기할 수 있는 공간, 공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큰 통창으로 해가지고 또 아주 시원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여기도 물론 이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다 돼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이 층 방 바로 앞에 있는 다도실의 모습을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밖으로 나가게 되면 데크입니다. 이 층 데크. 이 층 데크. 여기도 이제 보시면 좀 상당히 데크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보시면 데크. 또 이 층 데크도 이렇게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도 돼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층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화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지금 이 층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제 옆쪽으로는 옆에 이제 욕실, 이제 큼직한 욕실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샤워실하고 이 변기를 별도로 분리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큼직한 욕실이고요. 그 옆쪽으로 이렇게 이제 또 간단하게 이 층에서도 이제 뭐 요리해 하실 수 있게끔 어, 인덕션하고 이렇게 이제 예쁜 탁, 탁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여기도 보시면 어, 옆에 이제 데크가, 여기도 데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데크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보시면 큰 통창으로 보이는, 예, 한 폭의 이제 수채화 같은 제주 풍경이, 바깥 풍경이 펼쳐지고요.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풀욕조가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풀욕조가 이렇게 준비돼 가지고, 어, 일, 이 층 다 풀욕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이 풀욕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 사람 오셔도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싸울 일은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렇게 큰 나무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 가지고, 예, 아주 제주 제대로 오셔가지고 힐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주거하시면서도, 어, 상당히 기분 좋은 샤워가 됐 하고요. 지금 이제 이 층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층, 이 층의 모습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위에도 이렇게 나무하고 예쁘게 인테리어가 돼가지고 한층 제주의 아름다움을 주택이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주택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애월읍 유수암리에 위치한 어, 고급 주택을 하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작년에 지으신 건물이고요. 어, 원래는 이제 주거용 목적으로 지으셨는데, 어, 이제 육지로 이제 가시게 돼가지고 현재는 이제 비워둘 수 없어가지고, 어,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하시는데, 어, 수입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이제 고급 손님들로 해가지고, 어, 비수기 성수기 해가지고 비수기 때는 약 오십에서 오십오만 원, 성수기 때는 칠십오에서 팔십만 원. 어, 웬만한 이제 이런 거 하나 운영하시면 뭐 직장 다니시는 분 월급보다도 훨씬 나을 듯 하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집이 제가 한 바퀴 구석구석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아주 집이 알뜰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뜰하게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는, 예, 오늘의 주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에도 이제 막 스테이지, 이제 풀 욕조로 해가지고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었는데, 아, 이런 주택은, 어, 주거, 주거 목적으로 하셔도 좋고, 아니면, 어, 농어촌 민박, 농어촌 민박을, 어, 운영하셔도 괜찮습니다. 괜찮, 오늘의 매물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어, 놓치지 말고 한번 매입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집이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런 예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게 돼서 상당히 행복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각방, 에어컨, 거실이니 뭐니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고 풀 옵션으로 드리는 오늘의 매물이었습니다. 자, 언제나 여러분들과 이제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법인 같은 데서 매입하셔가지고 직원들 복지 차원으로, 어, 운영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요즘 최근에 이제 법인에서 많이 이런 이제 주택들을 매입하셔가지고, 어, 회사 직원들, 어, 복지 차원으로 사용하시는데 본인도 거주하시고 친인척 분들도 거-, 어, 사용하시고 직원들도 하면 아마 일하는데 동기부여가 훨씬 더 잘 되고, 어, 능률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감사합니다.